집합 A에 대해서 X는 A의 부분 집합이고요. 그런데 A 자신은 아니에요. 즉 A의 진 부분 집합이군요. 그러한 진 부분 집합 중에서 일, 이를 반드시 원소로 갖는 집합의 개수를 찾아야 돼요. 우선 A 집합 조건 제시법으로 나와 있는 것을 원소 나열로 표현해 봐야 되죠. 십팔의 양의 약수 일, 이, 삼, 육, 구, 십팔. 총 여섯 개의 원소로 되어 있는데 이 중에 일, 이를 반드시 원소로 갖는 집합은 일, 이는 잠시 기다리고 삼, 육, 구, 십팔로 된 부분 집합을 만들어요. 원소가 하나도 없는 거, 원소 하나짜리, 원소 두 개짜리, 이렇게 부분 집합을 만들 수 있는 것은 몇 가지가 될까요? 그렇죠. 총 이의 네 제곱, 열여섯 가지가 있어요. 이렇게 만들어 놓고 기다리고 있었던 일, 이를 모든 집합에 다 넣으면 되죠. 여기도 일, 이, 여기도 일, 이, 일, 이를 넣으면 전체 개수가 바뀌진 않아요. 열여섯 개의 집합마다 일, 이를 넣은 것뿐이니까 부분 집합의 개수는 여전히 열여섯 개죠. 근데 문제에서 A 집합은 아닌, 자기 자신이 아닌 부분 집합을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혹시 우리가 생각한 이 부분 집합들 중에 자기 자신인 일, 이, 삼, 육, 구, 십팔 전체가 들어가 있는 원, 부분 집합이 있나요? 그렇죠. 마지막에 전체 모두가 들어가 있는 부분 집합이 있죠. 자기 자신, A 자신이 있어요. 따라서 우리가 계산한 열여섯 개 중에서 자기 자신 빼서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의 개수는 열다섯 개.